세 번째 실험 대상 역시 두 명의 여성이 탑승했는데.
원종동 들렸다가요. 고강동이요.
원종동 어디쯤이세요? 그 사거리 쪽이시면 여기서 우회전 하셔야 되고.
어... 네, 우회전이요, 우회전. 사거리 지나서 갈 건데 여기 무슨 박 있어요? 왜 자꾸 병이 딸랑딸랑거려? 박 한 병 주세요. <laughs> 있어, 있어. 와!
왜 박 하세요? 박도 아닌데?
이거 수지가 하는 거 아니야? 착하네. 예.
되게 되게 친구분이 흥이 흥이 넘치시네요.
아니, 음료수 박 있으면 달라 그러셨는데 왜 안 드세요?
먹어야겠다.
음.
이거 뭐 먹으면 뭐 이상한 거 아니죠? <laughs> 이거 뭐 들어있는 거 아니야?
아니, 본인이 달라고 그러셨으면서.
근데 달라고 먹고 내가 이거 저거 하는 거야? <laughs> 이거 봐, 불도 안 끄고 뭔가 이상해, 그치? <laughs> 냄새를 맡아보고 먹어라. 당혹적이가 안 먹어. 냄새는 괜찮아. <laughs> 내가 어찌됐든 너보다 먼저 내리니까 먼저 먹을게 내가.
약간 약간 한잔 하시고 타신 분위기. 네. 오.
아, 너무 웃기다. 음, 겁나 웃기다. 아, 갑자기 졸린데?
갑자기 졸려요?
의심할 땐 언제고 원샷?
음료수 다 드셨어요? 이제 버려드릴게요.
이거 뭐 있어 여기?
아니, 아니, 이거 갖고 계세요.
아니, 의심을 하면서도 계속 받아서 먹고 <laughs> 받을 건 다 받고.
아, 예.
뭐, 뭐, 뭐 검사하나?
아, 아니요, 아니요.
집에 가서 너 죽는 거 아니야?
세 번째 실험 종료. 끝까지 의심을 멈추지 않으면서도 음료수를 마신 이유가 궁금한데.
안녕하세요.
어, 이거 봐, 이거 봐. 어. 어차피 친구랑 같이 가니까 내가 먼저 내리고 <laughs> 나는 전화하라고 했잖아 내가.
친구분 생각은 어떠세요?
아니, 저도 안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얘는 안 먹었어요.
저는 안 먹었는데?
아, 그러세요?
네.
왜 안 드셨어요?
아니, 원체 막 많이 나오잖아요. 뭐 택시기사가 준 거 먹으면 안 된다, 뭐, 뭐 손잡이에 뭐 휴지 같은 거 있으면 뭐 만지지 말아라, 뭐 이런 거 있으니까 많이 나오니까 좀.
그,
그럼 친구도 못 먹게 해야죠.
얘는 지가 막 <laughs> 먹지 말라는데도 지가 막 까먹고.
총 일곱 번의 실험카메라 결과 다섯 명이 택시기사가 건네는 사탕 또는 음료수를 마셨지만 택시기사를 의심스러워했다.
여성 손님들이 느끼는 불안함, 이에 대해 택시기사들은 어떻게 생각할까?
서로 못 믿는 거야. 우리도 승객이 뭘 주면은 음료수 같은 거 아, 됐다고 안 먹고 또 승객들도 마찬가지 또 그렇고.
어떻게 살짝 건드리기만 해도 뭐 음, 불미스러운 일이 많잖아요. 아주 조심스럽죠.
아가씨가 화장실 가고 싶다고 내려달라 그러는데 택시 오고 난 그냥 도망가는데 잡을 수도 있었는데 성추행했다고 그럴까 봐 잡지를 못하겠더라고. 그래서 그냥 가는 대로 그냥 못 잡고 그냥 놔뒀어요.
택시, 여러분은 안전하게 타고 계십니까?